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자, 세 번째 분석 모드리치입니다. 모드리치는 이제 TC 분석을 해볼 거고, 일단은 18TOTY에 비해서는 전체적으로 다 좋네요. 수비 스탯을 제외하고는 몸싸움도 빼고 공격적인 능력은 정말 좋고, 19TOTY랑 비교하면 당연히 뭐 딸릴 수밖에 없죠. 19TOTY보다는 당연히 별론데 일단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면은 구매하려고 있는 사람이 굉장히 많죠. 한 3천만원 정도고, 급여 19, 174에 65, 마름, 약발사, 긴패스, 플레이메이커, 패스 마스터, 테크니컬 드리블 갖고 있고요. 스피드는 뭐 그렇게 빠른 편 아닙니다. 결정력도 좋은 편 아니고, 하지만 패스 능력은 정말 좋죠. 짧게, 긴패스, 시야까지. 드볼, 민벨, 반응속도 좋고요. 수비 스탯 78, 88 정도라서 제가 봤을 때 수미보다는 딱 중미죠. 공미로 쓰기에는 결정력이 부족하고 수미로 쓰기에는 대인 수비가 약간은 아쉬운 장면이 있습니다. 하지만 태클은 깔끔한데 헤더, 슬라이딩 태클, 근데 몸싸움이 65라서 중앙 미들인데 몸싸움이 65, 이게 어떻게 작용이 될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스태미너, 침착성까지 굉장히 높은 스탯을 갖고 있습니다. 스탯으로만 봤을 때는 막 그렇게 땡기는 스탯은 사실 아니긴 합니다. 한번 써볼게요. 오, 레알 진짜 멋있긴 하다. 근데 레알 존나 멋있네. 그치, 대신 패스마스터를 갖고 있긴 한데 19TOTY보다 당연히 안 좋을 것 같은데 좀 밀리는 감도 있을 것 같고. 자, 모드리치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드리치가 어떤 능력을 보여줄지 여러분들 눈으로 확인하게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아, 체감은 근데 기나다. 체감은 좋다. 패스 좀 넣어보고. 와, 체감은 진짜, 와. 야, 체감은 존나 좋다. 이 방향키 드리블 하는 게 진짜 오죠. 확실히 치달은 느려서 사실 달리면서 막 하는 건 별론데 그냥 달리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방향키로만 하는 건 진짜 좋다. 이렇게 달리면서 하는 건 그냥 별로거든. 사실 치달이 그렇게 빠르지 않아. 속도가 막 붙는 느낌은 사실 아니야. 보면 이거 봐. 좀 둔해 보이죠, 생각보다. 근데 그냥 방향키로만 하는 건 되게 좋아. 이렇게. 그냥 방향키로만 이렇게.
창현 용갈님 별풍선 30개 감사합니다.
용가라 30개 고맙다.
더 줘, 또 줘, 계속 줘.
아우, A패스. 패스가 너무 좋아. 일단은 패스 마스터도 있는데다가 밸런스가 더 좋아서 웬만하면 미스 안 나죠. 뒤로 딱 받쳐주기도 하고. 패스 미스가 거의 안 난다고 보면 돼요. 논스톱 이런 A패스 봐. 와. 어우, 과감한 중거리 슛까지. 체감 좋고 패스 좋고. 체감 진짜 좋다. 싹. ZD도 좀 봐드릴게. D슛. 까비. 중거리 능력이 이 정도면 무조건 있어야 돼. 그래야 쓸만한 가치가 있지. 중거리 능력이 없으면 사실 힘들거든요. 근데 몸이 너무 약한 느낌도 있어서. 모드리치. 모드리치. 모드리치! 아, 야, 이건 넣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아, 좀 아쉬웠어, 방금은. 충분히 저거는 다른 선수들이라면 넣을 만한 그런 느낌이었거든. 일단은 패스는 너무 좋아요. 토티만 당연히 들어갔어, 저거는. 짧게 짧게 받는 것도 좋고. 이런 스루 패스. 야, 중앙으로 싹 찔러주는 패스 봤어? ZS. 오, 태클 박는다. 거의 발 뻗었어. 태클. 패스 진짜 깔끔하네. 야, 패스 봐. 앞으로 많이 나간 느낌은 없어요. 오히려 연계를 계속 해주고 그 자리에 있는 듯한 느낌이 좀 강하긴 하거든. 방금도 ZW였거든요.
왼발 ZD. 이야, 양발잡이가 아닌 모드리치입니다. 방금 ZD를 봤을 때는 깔끔했죠? 태클도 생각보다 괜찮아. 다리가 좀 짧긴 한데 그래도 태클 했을 때는 뭐 자기 공으로 충분히 뺏어냅니다. 어우, 근데 패스가 너무 좋아서 좀 뽀대가 나긴 한다. 모드리치 딱 썼을 때는 간지가 나긴 하고, 그리고 생각보다 많이 안 올라가서 딱 중미에 쓰기 좋은 게 딱 패스 스타일 한 다음에 이렇게 스루 패스 이런 느낌. 뒤에서 연계해주면서 가끔 스루 패스 한 번씩 넣어주고, 그 다음 이제 슈팅도 가끔 때려주고 이런 느낌으로 쓰는 거긴 한데, 반대 벌려주는 패스라든지. 되게 밀린다. 이건 넣어야지. 까비. 아, 이건 충분히 앞에 너무 프리한 찬스여서 충분히 넣어줄만 했는데 진짜 많이 안 올라간다. 방금은 수동으로 QS를 올린 건데도 불구하고 진짜 안 올라가네. 까비. 어우, 체감. 중원에서 상대방 저렇게 체감 부들부들 하니까 와리가리 치면서 해주고 이런 느낌은 좋긴 하거든. 되게 약해, 슛이 좀. 슛이 좀 약한 느낌이 있거든요. 체감 봐라. 중거리 계속 차고 있는데 지금 뒤로도 많이 까고 ZD로 많이 까는데 왼발 ZD 빼고는 지금 안 들어갔어요. 이 정도는 뭐 사실 다른 미들 정도면 충분히 하니까, 이 정도 능력이라면. 확 패스 봐. 아, 이거 벤제마 좀 얼탔다. 터치도 좋고. 오케이, 넣고. 좋네요. 방금은 45도로 잡아놓지 않고 직선으로 잡아놨기 때문에 살짝 밸런스가 무너질 수 있을 만한 그런 상황이었는데 넣었습니다. 지금까지 중거리 2개 넣었고 중간 차단. 중앙에서 뿌려주는 이런 게 너무 좋아. 짧게 갈 땐 너무 좋고요. 이런 논스톱 패스. 패스 미스가 거의 안 나옵니다. 이렇게 살짝살짝 주는 것도 이거 봐. 싹 감아서 ZS 패스도 깔끔하게 다 발 앞에 갖다 주고요.
와, 씨, 근데 날라간다. 방금 누가 스털링 아니야? <laughs> C 눌렀는데? 스털링한테 날라갔어. 패스가 진짜 좋긴 하다. 이런 거 벤제마한테 주는 거 봐. 이야, 되게 안 올라가. 뒤에서 계속 받쳐주죠, 움직임 자체는. 수비력도 볼까요? 요런 거. 와우! 패스 기가 막히고. 싹! 이거 봐. 밸런스가 무너질 수 있는 상황인데 밸런스 안 무너지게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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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모드리치! 아, 까비. 파울. 뭔가 모드리치는 쓰면 쓸수록 진짜 뽀대가 나긴 하는 것 같아. ZD까지. ZD가 막 좋은, 정말 좋은 수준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그냥 무난한 수준인데 뭐 들어갈 건 들어가는, 뭐 안 들어갈 건 안 들어가고. 중거리 티슈. 슈퍼가 진짜 약하긴 하죠, 여러분들. 탈압박하기 쩔어. 탈압박하기 되게 좋아요. 주고받은 이후에 이런 식으로 탈압박 해주고. 근데 몸이 너무 약하다. 쓰면서 느끼는 거는 체감 이런 건 좋은데 몸이 너무 약해서 사실. 와, 패스 봐. 기가 막히지. 오. 생각보다 태클을 잘해요. 생각보다.
조금 이게 태클을 상대가 했을 때 상대 볼도 아니고 내 볼도 아니게 됐을 때 몸싸움이 좀 좋으면 자기 볼로 이렇게 다시 만들어내거든? 근데 그런 상황이 그게 안 나오네. 잘. 힘이 확실히 약하다 보니까. 호날두는 대신 그런 게 되지. 다시 자기 볼로 만들어내는 그런 상황들이 되게 많이 나온단 말이야. ZD도 사실 어려운 ZD 위주로 차고 있는데 그렇게 막 ZD가 좋은 느낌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생각보다. 생각보다 태클을 잘하는 수준이지 뭐 그렇게 태클이 좋은 느낌은 전혀 안 들어. 그냥 얘가 좋은 건 패스하고 체감, 그냥 요 정도. 요 정도지. 다른 거는 솔직히 약발을 좀 잘 쓰지. 약발도 잘 쓰고 뭐 나쁘진 않은데 중안에서 그냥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간지용이야. TC 모드리치 같은 경우에 뭔가 능력으로 쓸 것 같진 않아. 능력이 좋아서. ZD가 그렇게 이렇게 좋은 것도 사실 아니거든요. 이런 패스는 되게 좋아. 킬패스. 능력만 보면 모드리치 안 쓰지. 태클도 보면은 뭐 그렇게 좋은 수준은 아닌데 깔끔해요. 괜찮게 씁니다. 근데 이런 게 좋아. 이런 거. 이런 거. 봤지? 이런 거. 패스가 진짜 좋아. 진짜 남다르긴 해, 패스 자체가. 중거리 슛도 봐봐. 나는 위쪽으로 찼는데 그냥 앞으로 가고 슛이 강하지도 사실 않고. 근데 이런 패스는 진짜 기가 막히지. 이거 봐. 이런 거. 약발도 잘 씁니다. 지금 보면은 그냥 얘는 5, 4긴 한데 그냥 양발잡이 같아. 중앙 애들 보면은 뭐 포그바도 있을 테고 굴리트 이런 애들 있을 텐데 이런 거. 이런 건 되게 좋단 말이야. 그대로 공격수 좀 침투 잘하는 애들 놓고 많이 올라가지도 않아서 뒤에다 패스 뿌리기 되게 좋거든.
패스가 좀 다르긴 하네. 간지가 있어 대신. 이런 거. 와, 성능은 솔직히 별로야. 잘 내려와요. 이렇게 보면은 또 내려오잖아. 중미로 쓰기 딱 괜찮아. 움직임은. 간지는 쩔지. 이런 거 봐봐. 와, 이런 거 싹 까비. 레알이면 무조건 쓰지. 레알이나 크로아티아면 무조건 써. 가격은 3천만원 정도였던 것 같아요. 일단 골결정적 중거리 슛은 그냥 무난한 수준. 확실하게 좋거나 확실하게 나쁘거나 그러진 않아요. 딱 무난한 정도고, 약발 슛은 거의 양발잡이 같아요. 딱히 큰 문제는 전혀 없습니다. 네, 그렇게 전체적으로 좋은 슈팅 능력을 가진 선수는 아니고요. 드리블 체감은 미들로 따지고 전체적으로 봐도 방향키 드리블, 치달은 솔직히 느려요. 중하 정도. 중에서 중하에서 중. 빠르지 않습니다. 근데 방향키 드리블은 최상. 정말 부드럽고 가볍습니다. 그러니까 치달도 합친다고 보면은 한 상 정도가 되겠죠. 방향키 드리블만 본다면 방향키로만 좌우로 꺾는 건 최상이에요. 정말 부드러워. 하지만 치달은 빠르지 않아서 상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고, 움직임하고 AI는 자리를 굉장히 잘 지켜주는 미드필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많이 안 올라가고 수비 가담하러 많이 내려와 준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속가가 속력은 제가 느끼기에는 그냥 무난했던 것 같아요. 이것도 무난한 수준인 것 같아. 그러니까 뭔가 빠른 거는 전혀 못 느꼈고, 그렇다고 해서 아, 느리다 라고는 못 느꼈던 것 같아요. 중 정도가 되는 것 같고요. 연계는 여러분들 보셨다시피 최상. 킬패스뿐만 아니고 로빙 패스, A패스 기가 막혔습니다. 정말 좋고 깔끔합니다. 그런 수준이었고, 밸런스 역시도 최상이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몸싸움은요, 최하. 정말 약합니다. 종이 비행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말 약해요. 그리고 헤더는 많이 보지 못했어요. 하지만 하겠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모드리치가 헤딩을 잘할 수가 없어. 사실 모드리치는 헤딩을 안 봐도 솔직히 잘할 수가 없는 그런 체형이야. 체형부터 해서 점프도 낮고 헤더 능력치도 낮고 헤딩 진짜 약할 거야. 활용법은 중미가 최적화인 것 같고, 뒤에서 연계해주는 역할이 가장 잘 맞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른 시즌하고 비교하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18TOTY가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물론 19TOTY는 넘사벽이고, 총정리를 해드리면 TC 모드리치는 간지용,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다. 성능을 바라진 마세요. 딱 간지용 이거야. 간지만큼은 피파4에서 가장 뛰어난 선수라고 보시면 돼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오히려 18TOTY가 더 좋아요. 만약에 얘 TC를 쓸 바에는 18TOTY가 더 나은 것 같아. 물론 패스마스터가 있어서 18TOTY는 없잖아요. 근데도 난 18TOTY가 나을 것 같아. 둘 중에 하나만 쓸 거면은 딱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드리치도 댓글이 정말 많았었는데요. 모드리치 분석 여기까지 일단은 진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